네.
네, 주 사 회 재판을 이어가고 있는 국정농단 사건 먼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 얘기해볼 사람은 이 두 사람인데요. 네, 유영하 변호사와 네, 유진룡 전 문체부 장관입니다. 어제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에 네, 유진룡 전 문체부 장관이 출석했는데요. 어떤 얘기가 오갔을까요? 네, 반말하지 마. 두 사람 사이에 굉장히 신경전이 있었다면서요.
사실 유진룡 전 장관 같은 경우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굉장히 악연이잖아요.
네.
이천십사 년 칠월에 이제 해임된 이후에 이제 거의 삼 년여 만에 지금 현재 법정에서 이제 만나게 된 셈인데, 유진룡 전 장관 같은 경우에 이제 검찰, 검찰이나 특검 수사에서 노태강 전 당시 문체부 국장을 나쁜 사람 지목해서 이제 인사조치를 해라, 속된 말로 잘라라, 이렇게 증언을 해서 굉장히 좀 파장을 일으켰던 그런 이, 이야기를 한 사람이기도 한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을 변호해야 하는 유영하 변호사 입장에서는 이거를 반박을 해야 되니까 서로 굉장히 법리적 다툼이 벌어졌는데, 문제는 이게 막판에 감정 싸움으로까지 번졌다는 겁니다.
네. 네. 네.
예. 보통 법정에서 이렇게 증인과 어, 피고인 측 변호인이 설전을 벌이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까?
적대적 증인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우리 편이 아닌 증인이 나왔을 때는 그 증인과 설전을 벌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 내용이 우리에게 불리하기 때문에 증인신문을 하는 변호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집요하게 그 사람의 어떤 흠결이나 진술의 모순을 밝히려고 꼬치꼬치 물어보는 과정에서 그런 법정에서 익숙하지 않은 증인은 자신을 비난한다고 여기기 때문에 사실 감정적이게 될 수밖에 없는데 어제는 특히나 이 사건이 그 유영하 변호사가 좀 우리가 표현하기 드라이하게 변호한다고 하는데 그렇지가 않고 굉장히 열정적으로 감정이입을 하다 보니까 서로의 관계에 대해서 서로 적대적인 걸 너무 많이 알고 있어서
예.
네.
사실은 부적절한 표현도 많이 오갔습니다. 뭐 반대 신문사항 줘봐라, 뭐 반말하냐, 큰 소리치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다 보니까 재판부가 이거를 제지하는 수준까지 이르렀다고 보이고요.
네.
유영하 변호사가 이렇게 조금 어떻게 보면 과격하게 감정적으로 증인신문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첫 번째는 유 장관의 진술이 본인들한테 굉장히 불리하고 그동안 언론이라든가 청문회 과정에서 얘기한 부분들이 박 전 대통령한테 굉장히 치명적이었다.
네.
이런 부분들을 잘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유진룡 장관의 말을 믿기 어렵다. 저 사람의 말은 모순적이다. 이런 것들을 꼬집어내기 위해서 여러 차례 이렇게 감정을 자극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예.
저희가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거의 재판에서 말은 하지 않지만 어떤 표정을 짓고 어떤 행동을 하나 기자들이 굉장히 열심히 확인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제 이 두 사람이 설전을 벌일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의 표정에 좀 변화가 있었다면서요.
네, 어, 헛웃음을 지었다는 표현도 있고요.
네.
뭐 현장에서 직접 보진 않았지만 현재 나오는 전언들을 들어보면 미소를 지었다, 상황에 대해서 웃음을 지었다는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네.
당초에는 아무런 표정 없이 이렇게 종이에 뭔가를 적거나 하다가 이제 본격적인 유영하 변호사의 질문이 나오니까 이에 대해서 유진룡 전 장관을 아주 지켜보면서 상당 부분 관심을 보였다.
네.
그리고 나중에 두 사람이 설전을 벌이면서 여기에 대해서, 어, 웃음을 터뜨렸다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네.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역시 유영하 변호사가 굉장히 심기 변호를 하지 않습니까? 어, 다른 변호사들의 논리적이고 이기는 변호보다는 지금까지 유영하 변호사는, 어, 박 전 대통령을 굉장히 신경 쓰고 예우까지 이례적인 것 아니겠습니까? 재판정에서는 재판부가 최고의 권위를 갖고 있는데 어, 사실상 피고인인 박 전 대통령이 등장하면 예우를 갖추고 일어서서 예의를 갖춘 모습들, 이런 부분들인데요. 아마 유영하 변호사가 일단 공격하면서 잘하고 있다, 이런 만족감의 표현일 수도 있고요. 또는 야, 내가 정말 이렇게 실없이 이렇게 살았었나, 자신에 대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어떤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왜 이렇게 살았었나, 이런 참담함에서 그런 부분이 터져나왔을 수도 있다고 보고요. 또는 어, 그 상황에서 어, 두 사람의 설전이 생각지 않은 방향에서 서로 간의 감정을 자극하는 모습을 보면서 순간적인 감정의 변화가 있었다. 그런데 웃음을 터뜨린 후에는 다시 표정을 굳히고 정상적인 그런 자세로 재판을 지켜봤다고 합니다. 역시 박 전 대통령이 현재 처해 있는 상황, 역시 어, 최고의 정치 지도자에서 현재는 피고인으로서 재판을 받고 있는 자신의 상황에 대한 이런 감정의 기복의 변화가 심한 것 같고요. 그런 부분들을 어제 보여준 웃음의 장면이 아니었나 판단이 됩니다.
참 이게 인생의 아이러니한 게 유진룡 전 장관이 박근혜 정부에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에 올랐던 이유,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노무현 정부에서 그 특정 인사청탁을 받았을 때 배째 드리죠.
네.
여기에 대한 반항으로 그만두었을 때 그게 이제 인연이 돼서 박 정부의 기용이 됐는데 지금 또 어떻게 보면 반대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또, 또 비수를 겨누는 이런 또 상황이 돼버렸어요.
네.
지금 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공소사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아, 변호인 측은 모든, 거의 모든 공소사실을 다 부인하는 전략을 쓰고 있는데 이게 과연 재판 결과에 도움이 되는 전략인지가 좀 어, 의문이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게 어, 유진룡 전 장관과의 어떠한 대립, 사실관계를 놓고 누구 말이 맞느냐.
예.
근데 글쎄요, 뭐 판단은 재판부가 해야겠습니다만 객관적인 사정을 놓고 볼 때 유진룡 장관이 없는 사실을 일부러 만들어서 얘기할 분으로는 생각이 안 되는 것이 많은 국민들의 의견이거든요.
예.
그래서 오히려 아, 다른 이유, 그러니까 뭐 엄격하게 따지면 공무원에 대한 최종적인 인사권은 대통령에게 있죠.
네.
그리고 아, 노태강 전 국장에 대한 직무감찰이 어떠한 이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행해진 게 있기 때문에 단지 그 결과를 놓고 인사 조치가 됐던 거다라는 식으로 좀 객관적이고 뭐 일종의 드라이하게 지금 이 부분은 넘어가야지, 유진룡 장관의 얘기가 네가 맞니 내가 맞니 여기서 뭐 갑론을박하면서 더군다나 감정 싸움까지 벌이는 것은 이 재판의 최종적인 결과를 놓고 볼 때는 결코 이렇게 좋은 전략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그래서 어제 재판에서도 이 노태강 전 국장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쟁점이 됐는데 유영하 변호사 측에서는 노태강 전 국장에게 어떤 좀 개인 비리가 있었다 이런 쪽 얘기를 좀 많이 했던데요.
그러니까 결국 이 인사조치가 직권남용이라는 거고 그것을 박 전 대통령이 지시를 한 부분에 대해서 형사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유영하 변호사는 그 노태강 국장 그 서랍이나 사무실에서 좋은 바둑판이 발견됐고, 예, 이것은 혹시 뇌물이나 어떤 대가성이나 청탁을 받고 이 바둑판을 받은 것 아니냐, 이런 취지로 이제 그 변론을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유진룡 장관이 아, 노태강 국장 바둑도 안 두는 사람이다 라고 바로 반박을 하게 되죠.
좋은 바둑판. 예.
그러면서 옳은 소리라면서 쫓겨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유영하 변호사님, 당신의 심증 아니냐, 그래, 그러니까 또 모든 국민이 그렇게 생각한다, 이렇게 좀 설전을 벌이는 과정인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바둑판이 발견됐을 수도 있고, 박 전 대통령의 얘기처럼 상품권이 부적절하게 뭐 그 발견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의문을 잡는 것은 이렇게 굉장히 여러 가지 논란을 거치면서 인사, 좌천성 인사를 하는 과정이었다고 한다면 공무원의 인사조치나 징계 절차는 또 시스템이 있거든요.
예.
네.
이것이 어떤 불법성이 있는지를 먼저 조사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관련자들에 대한 사실관계 판단이 됐을 것이고, 그것이 확인되면 징계위원회를 열어서 이 공무원을 징계할 것인지 여부를 먼저 검토하는 과정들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것이 없고 그냥 바둑판이 발견됐다고 인사성 조치를 한다거나 이 사람을 나쁜 사람이라고 얘기한다던가, 이것은 또 하나 좀 뭔가 궁색한 변명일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그냥 바둑판, 상품권만으로는 이 인사조치가 명확하게 설명되지 않는다라는 점이 어제 그 변론 과정에서 좀 드러났습니다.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이 변론 과정에서 이제 영장 실질 심사를 받을 당시에는 삼월 삼십일 날 노태강 전 국장에 대한 직무감찰 결과 상품권이 나왔기 때문에 공무원의 비리 혐의가 발견돼서 좌천성 인사를 했던 것이다라고 얘기했다가 구속 다음에 이제 검찰에 갔을 때는 또 다른 얘기를 했다면서요.
예, 그때는 이제 상품권인지는 명확하지 않다 이런 식으로 좀 말을 좀 바꿨고요.
네.
다만 체육계 비리에 대한 이행 조치를 제대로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더 큰 문제였다 이렇게 말을 좀 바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노태강 당시 국장에게 나쁜 사람이라 지목을 했고 또 다음에는 좌천된 이후에는 그 사람이 아직도 있어요 이렇게 말한 게 굉장히 좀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예.
그게 또 문제가 됐고요. 과연 이런 사안들이 있었다 하더라도 이런 말을 과연 그 사람을 딱 지명해서 했다는 게 좀 과연 맞는 건가? 이게 석연치 않은 대목이 있는 거죠.
음.
네. 그런데 오히려 체육계 비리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가 또 관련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늘품체조에 대한 감사원 감사 자료도 발표됐는데요. 이 코리아 체조가 별도로 개발되고 있었는데도 늘품체조를 급하게 이 보급하려고 했다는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박 전 대통령이 참석했던 늘품체조 당시 모습 보고 오시겠습니다.
테니스도 치고 운동도 하고 그랬던 생각이 납니다. 그 덕분인지 어, 지금도 그 여러 가지 그 업무가 그 고된 일들이 많아도 그런 대로 잘 견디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 입고 있는 저 옷도 최순실 씨 의상실에서 저 옷을 만드는 모습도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이 김종 전 차관이 압력을 넣어서 이 늘품체조가 급하게 보급됐다 이런 얘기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김 전 차관의 진술은 뭐냐면 최순실 씨가 피티 자료를 통해서 이 늘품체조 관련된 것을 지시하거나 관여했다라고 진술을 하는 겁니다.
네.
이 늘품체조를 보급하고 개발한 회사의 등기부등본을 떼어보니까 등기부상 대표가 차은택 씨.
네.
최순실의 어떤 뭐 최측근 뭐 복심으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코리아 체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늘품 체조를 개발하고 보급하는데 우리 예산이 이억 칠천만 원이 쓰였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코리아 체조보다 늘품 체조가 그렇게 적합하지 않다, 국민 체조로는. 왜냐하면 운동량이 상당히 많아서 관절이나 이런 사람들이, 관절이나 이런 것들이 건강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또 부적합한 운동이라는 어떤 보고도 올라왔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억 칠천만 원짜리 늘품 체조를 뒤늦게 급조해서 개발하고 보급했던 것은 그 뒤에 차은택과 최순실이 있었기 때문에 이 회사에 뭔가 좀 일감을 주고 이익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 아니냐.
네.
사실 이억 칠천만 원짜리 사건에 대통령이 크게 관여하기는 어렵거든요.
네.
그런데 최순실이 개입했던 사업이었기 때문에 또 박 전 대통령까지 그 현장에 가서 최순실이 만들어준 옷을 입고 또 체조 홍보를 한 것이 아닌가. 그게 이제 감사, 감사 보고서에 지금 지적이 되어 있는 겁니다.
네, 집 저 체조 현장 제, 제가 보기엔 그렇게 굉장히 힘든 체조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전문가들이 봤을 때는 되게 노약자들이 따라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나 봅니다. 게다가 뭐 없는 체조를 만들려고 한 것도 아니고 이미 개발되고 있는 체조가 있었는데 구태여 새롭게 체조를 개발할 필요가 뭐가 있었는지 저 부분도 어쨌든 뭐 이걸 가지고 법정에서 왈가왈부 할 일은 아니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정황상 이런 것들이 과연 최순실 씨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어떤 유착관계를 증명해주는 하나의 또 증거가 되지 않을까 또 관심을 끌게.